여기에 점도 있고 행동도 그렇고 하는 말도 그렇고 다 제노를 그냥 갖다 붙였다.
이건 살짝 자의식 과잉. 약간.
딸이 선물해준 모녀 이 이모티콘 사용하고 있거든요. 딸한테 애교 부리는 사랑해, 밥 먹었니? 엄마 놀고 있어 막 이러는 건데 엄마나 아빠한테 받으면 정말 재밌겠다 하는 게 생각이 났나 봐요. 바로 선물을 해주더라고요. 애정 표현이 좀 심한 그런 걸 막 가족방에도 남발을 하거든요. 연인들이 있다 보니 둘 다 왜 샀는지를 알기 때문에 감안을 하지만 이렇게들 서로 표현을 하면서 사는구나 하고 짐작하기도 하죠. 딸 화이팅 기운내 라는 그 이모티콘이 있거든요. 이모티콘을 보낼 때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 순간에 되게 에너지가 넘치면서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딸이 나이가 아무리 많아져도 계속 사랑해 하고 보낼 것 같거든요.
이예민이라고 합니다.
김태현입니다. 김연진입니다.
제노 닮은 것도 많이 <laughs> 쓰고 있어요. 그 하얀 사모예드 강아지 이모티콘. 이 얘는 아예 제 생각엔 제노를 본떠서 만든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쵸?
점이 네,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여기에 점도 있고 행동도 그렇고 하는 말도 그렇고 다 제노를 그냥 갖다 붙였다.
이건 살짝 자의식 과잉. 약간.
네, 봤어요. 라임티콘. 라임티콘이 그 RIIZE 짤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이모티콘처럼 쓸 수 있게 하는 거였잖아요.
너가 말해.
팬들이 재밌는 짤을 많이 만들어서 평소에도 그런 짤 만들고 노는데 뭐 이런 거 그냥 다 이모티콘으로 쓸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혹시 그 쇼타로 유행어로 만든
이것 뭐예요? <laughs> 쇼타로가 실제로 많이 봤을 거예요. 근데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본인도 쓰는 것 같고.
RIIZE 멤버들이 보면은 어떻게 생각해요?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냥 본인들도 재미로 다른 멤버들 거 쓰고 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RIIZE입니다.
이거 뭐예요?
저희도 봤습니다.
BRIIZE 분들이 라임티콘으로 만들어주신 이모티콘들을 저희도 재밌게 봤었는데요.
네, 저희 컨텐츠로 이런 다양하고 재밌는 이모티콘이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 BRIIZE 분들 역시 정말 대단합니다.
BRIIZE의 재치 넘치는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라이즈만의 이모티콘이 출시되어 저희도 너무 기쁩니다.
BRIIZE가 만들어주신 라임티콘은 7월에 출시될 예정이고요. 저희 RIIZE의 다양한 컨텐츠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즈였습니다.
이소희입니다.
안수지입니다.
공준혁입니다.
미니 이모티콘 오픈 채팅방에 같이 있는 3명입니다. 미니 이모티콘 연구소라고 해서 카카오톡 미니 이모티콘 조합을 이렇게 올리고 서로 공유하는 톡방입니다. 제가 방장이에요. <laughs> 조합을 공유받은 게 있는데 공유를 할 방법이 사실 없더라고요. 통로를 <laughs> 만들자? 그 창구를 만들자 해가지고 카카오톡 미니 오픈 채팅방을 만들고 거기서 공유를 하게 됐어요. 남들이 이렇게 잘 만들고 이거 나도 쓰고 싶다면 나에게 보내놓기 있잖아요. 그 상황에 맞게 그냥 계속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쓰는 거예요. <laughs> 전달하기로.
그 옛날에 이제 이런 스마트폰 말고 폴더폰 쓰던 시절에 이모티콘 조합해서 이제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잖아요. 조합할 수 있는 것들 때문인 것 같아요. 조합할 수 있는 개수가 되게 적었잖아요. 저는 그게 오히려 조합 욕구를 더 불러일으킨 것 같아요.
미니 이모티콘이 이게 조합하는 맛이 있잖아요. 이게 또 창작자들을 아이디어를 불러일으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작은 것들이 이게 하나씩 모이면 큰 게 만들어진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fromis_9의 새롬
하영입니다. 친구들한테 되게 자랑했어요. 야, 이제 카카오톡에서 우리 볼 수 있다 이렇게 되게 자랑했어요.
저희 가족분들도 그 딱 나왔을 당시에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이제 이모티콘 제작한다는 걸 듣고 사실 저희 멤버들이 되게 정상적인 걸 좋아하지 않아요. 현실적이고 진짜 잘 쓸 것 같은 재밌는 걸 막 해보자 이런 얘기를 현장에서도 많이 해서 그런 표정도 이렇게 촬영해보고 했는데 아무래도 그 fromis_9의 <laughs> 이미지가 있어서 그래서 아마 내쳐지지 않았을까. 집중 뭐 이런 거. 단톡에서 이제 긴급사항 전달할 때 집중 하나 보내고 이제 시작하는 거죠. 리더여서 전달할 사항이나 뭐 빨리 의견을 모아서 회사한테 넘겨야 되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모티콘이랑 같이 하면은 더 집중이 잘 되지 않을까.
저는 옴팡이라고 있는데 거기 옴팡이에 엄청 큰 이모티콘이 있어요. 그 이모티콘을 가장 좋아합니다.
마무리가 항상 그 이모티콘이에요. <laughs> 대화의 마무리. 대화 끝나면 그걸 이제 한양이 딱 보내고 이제 끝나요.
이제 그만 말해라.
<laughs>
이걸누가사라고 합니다. 저는 제 이모티콘이 엽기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엽기적이라고 표현하는 이모티콘들의 특징이 격한 감정들을 귀여운 캐릭터가 완화시켜서 표현하는 게 상반되는 모습이 재미있어서 엽기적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불쾌하게 표현하면은 극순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모티콘을 통해서 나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감정입니다를 재밌고 귀엽게 표현할 수 있어서 자기 감정이 해소가 된다면은 아주 좋은 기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laughs> 텍스트로 하는데요. 짧고 간결하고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하고 끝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뭐 온점을 찍거나 반점을 찍거나 이런 것도 지켰었는데 가끔 주변에서 제가 화난 줄 알았다거나 성의가 없다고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서 점점 이모티콘들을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캐릭터랑 닮은 부분은요, 눈빛이 약간 은은하게 돌아있는 것 같은 뭐 그런 <laughs>
법대생이자 현재 카카오 이모티콘에서 부실감자라는 캐릭터를 만들고 있는 김맹수입니다. 저희 언니랑 제가 평소에 비실비실하고 밥도 잘 안 먹고 운동도 잘 안 해서 저희 아빠가 저희를 보면서 항상 부실감자들이라고 부르셨거든요. 이 이름이 너무 재밌게 들려서 탄생하게 됐습니다.
저도 평소에 정말 체력이 꽝이에요, 완전히. 나가자마자 집에 가고 싶고 이런 성격인데 부실감자가 그냥 봤을 때는 엄청 부실하고 안쓰러워 보이기도 하는데 의외로 굉장히 긍정적이고 자존감도 되게 높은 아이거든요. 저희 캐릭터성을 그대로 감자에 담은 캐릭터입니다. 네. 저랑 제 친구들을 보면서도 영감을 많이 얻는데 술에 취해가지고 이렇게 거의 접혀있는 자세의 감자가 있는데 제 친구의 사진을 그대로 그린 모습입니다. <laughs> 플러스를 딱히 쓰고 있진 않았는데 체험판으로 한번 써보고 나서 아, 이거는 끊을 수가 없겠다. 아무 단어나 쓰면 자동으로 이게 키워드 추천이 되잖아요. 친구들끼리 이모티콘으로만 대화를 주고받아도 충분히 재밌고.
소개 같은 거 받을 때도 너무 어색하잖아요. 텍스트만 보내면 나 너무 성의 없어 보일 수 있지 않나 하면서 미니 이모티콘 같은 거 적절히 섞어서 쓰는 것 같아요.
이모티콘은 그날 그날 순간순간 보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랑과 감정을 표현하는 게 습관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나에게 카톡 이모티콘은 패션이지.
분신이지.
습관이지.
사랑의 매개체지.
귀엽지.
마음이지.